최근 인천시는 검단과 장수간 도로 사업에 대한 사전 환경성 검토 공람을 실시했다. 이 사업은 한 민간 업체가 인천시에 사업 제안을 하면서 공식화된 것으로 검단 신도시에서 장수 IC까지 인천의 남북을 잇는 자동차 전용 도로를 놓을 계획을 갖고 있다. 도시 확장에 따라 발생하는 교통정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도로가 필요하다는 것이 인천시의 입장이다.
인천이 남북 도로가 취약합니다. 그래서 청라지구의 그 검단 신도시의 광역교통망 연결과 서울 외곽순환도로의 상습 정체 구간을 보이고 있는 장수서부터 노지 IC까지 정체 해소 및 아시안게임 2014년 아시안게임 대비 위한 접근로 확보가 가장 중요한 이유가 되겠습니다.
문제는 도로가 인천 시내의 유일한 녹지축을 관통할 예정이라는 것이다. 도로 예정지 주변에는 아파트 등 주거단지가 자리 잡고 있는 경우도 있었다. 함봉산과 호봉산 사이에 위치한 아파트 단지, 두 산을 잇는 교량이 지날 계획이다. 도로 예정지 곳곳에서 환경 피해에 대한 우려가 나오고 있는 상황. 그렇다면 인천시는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을까?
지금은 기술력의 향상이라든지 또 스마트 도로 기술이라고 해가지고 그런 기술이 접목되면서 오히려 아주 최소화되면서 산지 보호하면서 하면 오히려 또 환경에 친화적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은 이 도로가 완성돼서 지체비용이라든지 물비용에 대한 그 효과는 소나무 약 60만 그루를 심는 효과도 동시에 수반됩니다.
지금 그 친환경적인 공법에 의해서 터널과 그 교량을 갖다가 많이 놓는다 그러는데, 터널이 지금 현재 보게 되면 전체 길이가 터널 8개에 4km 정도 되니까 20km에서 4km면은 뭐 16km를 갖다가 어떻든 노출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 교각은 이것이 17개소에 2.8km라고 그러는데 이 교각은 완전히 그 경관을 파괴하는 겁니다.
택지 개발을 하고 있거든요. 그들의 어떤 교통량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가정 뉴타운에도 실제로 새롭게 개발이 많이 되고 있거든요. 그걸 해소할 수 있는 방법, 가장 손쉽게 할 수 있는 게 방법이 뭐냐? 바로 인천의 한 가운데에 있는 X자 녹지축인 바로 이곳에다가 도로를 놓는 거라는 거예요. 생각하기 가장 쉬운 거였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뭐가 문제냐면 그 가장 중요한 녹지축을 장기적인 관점에서 복원하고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것보다는 하나의 아시안게임 같은 이벤트성 행사를 위해서 그냥 한 번에 해치워버리려고 한다라는 거죠.
넓고 곧은 길이 최우선인가? 쪼그라들고 지친 인천의 허파를 보듬을 때인가?